이 땅에 오신 목적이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하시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두 번째 목적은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신 오 내용의 말씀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라. 이 불이 붙으면 무엇을 더 원하리요? 불이 붙지 아니하니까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갈라지게 되어지고 아버지와 아들 모든 것들이 성령의 역사가 임하지 않으니까 갈라지고 갈라진다고 하는 거예요. 아멘. 우리 한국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교파가 얼마인 줄 아십니까? 지금 목사님 아까 같이 오시고 교, 교파가 몇인 줄 알아? 우리 한국에만 정식으로 백팔십구 개인데 이백 몇 개입니다. 아, 이백 몇 개가 갈라졌어요. 왜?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되니까 늘 갈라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의 역사가 강하게 임하셨습니다. 로마에 불이 붙었습니다. 로마가 삼백십삼 년에 기독교로 승인을 했습니다. 승인한 다음에 점차적으로 불이 꺼지기를 시작하고 퇴폐되어지고 그 다음에 이 복음을 유럽에다 던지 유럽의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올랐습니다. 그 유럽이 불이 붙어가지고 청교들의 신앙들이 자유가 없으니까 아메리카에 이 성령의 불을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유럽은 점차로 침체되었습니다. 아메리카, 미국에 이 성령의 불이 온 나라에 번지기를 시작해서 세계에서 강한 기독교 국가로 승리를 하고 대통령 당선될 때 성경책을 놓고 대통령 취임을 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 불이 꺼지고 난 다음에 사랑하는 동방의 나라 조선에다 이 복음을 던지고 미국은 불이 꺼져버렸습니다. 성령의 불이. 이 불을 받은 우리 한국이 불을 타기 시작하셨습니다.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팔십팔 년도까지 불이 활활 타다가 이 성령의 불이 꺼지고 말았습니다.
성령의 불이 꺼졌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지금 강하게 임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아멘. 이 성령의 불이 꺼졌어요. 삼각산 여러분들 가보시죠. 지금은 마음대로 기도를 못한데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에는 성상이요, 성상. 아, 사람들이 얼마나 모여. 저도 삼각산에서 능력의 불을 받고 교회 개척하고 부흥사로 전국의 세계까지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작년 여름입니다. 오월달입니다. 이맘때 거진 어느 목사님이, 아는 목사님이, 목사님 오늘 시간 있어요? 그래서 시간 있어 그랬더니 나 어디 가야 된대. 어디 가르쳐 주지도 않고 차를 타고 거기를 가보니까 삼각산 감람원이란 기도원에 갔습니다. 그 감람원 기도원에는, 감람원 기도원에는 누구나 함부로 거기서 부흥집회 못하고 신영균 목사님이나 훌륭하죠. 또 그 다음에 피종진 목사님 같은 분을 불러서 집회를 하고 그러는데 거기를 또 갔는데 성도들이 열다섯 명이 앉아있어요. 그 큰 이백 평. 하, 그래서 저를 데리고 가는 목사님이 언제 신학도 안 했는데 목사라고 그냥 해길래 이제 목사님 목사님 해서 했는데, 목사님 나는 전국적으로 부흥회를 많이 다녔으니까 목사님은 이러한 부흥사로서 일을 안 했으니까 오늘 바톤을 나에게 넘겨줘. 내가 복음을 전할 테니까. 그러더니 그러고 저는 앞에 앉았습니다. 예배 시간이 되더니 찬송을 부른 다음에 그분을 강단에 세워서 설교를 하는데, 와, 설교를 들을 수가 없어. 본문하고 제목하고 해놓고는 엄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본문하고 제목하고 맞게끔 설교를 하는데 본문 읽고 제목 읽고 딴 설교, 딴 설교. 아, 고개를 숙여서 한 사십 분 동안 설교한 다음에 날 돌아와서 축도를 해달래. 아니, 안 한다고. 목사님 안 해. 괜히 와서 축도를 하래. 그래서 딱 일어서서 뒤를 돌아보니까 열다섯 명이 모였던 그 성도들이 두 명밖에 없이 다 가버렸어요.
감나원에 성령의 불이 꺼진 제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뿐입니까? 교회마다 지금 성령의 불이 다 꺼져버렸어. 지금 안타깝습니다. 성령의 불은 첫 번째 소멸의 불이라고 하는 소멸, 죄를 태워 없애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제단이 무슨 제, 제물인지 아십니까? 번제, 속건제 이런 모든 것들은 드렸다가 다시 사람이 먹는데 번제는 불을 태워서 없애버리고 아무것도 없는 것을 제일 기뻐하시는 번제의 제단. 소멸. 성령은 우리의 죄를 더러움을 씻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아라. 너희 죄든지 죄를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 이 권능을 주셔 소멸 없애게 하는 이 더러움을 씻는 성령의 불이 오늘 우리들에게 갈급합니다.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하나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으니, 성령은 우리의 죄를 씻음과 깨끗하게 하시고 의롭게 하시고 거룩게 하시고 씻어주시는 오늘 이 성령의 불이 임하셔서 여러분들의 죄를 다 불로 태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보면 성령은 능력게 하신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 권능을 받게 하는. 김기태가 지금 이제 팔십인데, 사이 년생 팔십인데 한참 나이 사십 대는 아주 굉장했습니다. 교만한 얘기 같습니다만 지금도 전성기 시대 하나님 주시옵소서. 지난번에 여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오월 삼일날 내가 개척교회를 또 드려요. 아, 친구들이 야, 이 미친놈아. 아이, 은퇴한 지가 너 몇 년 됐는데 팔십에 또 교회를 세워야? 그래, 교회 세우는 이유를 내가 설명하겠다. 육십칠 살에 지금은 또 십삼 년 전에 은퇴를 했습니다. 은퇴를 하고 나니까 평신도 신앙맛도 못한 거예요. 주일날 빠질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왜? 내가 스포츠맨이고 축구 배우고 내가 사장 선수까지 됐으니까. 그러다 보면 올림픽이나 월드컵 같은 데 보면 스포츠 중계를 하게 되면 시차가 다르니까. 오늘 주일날 오늘 예배를 생각하고 딱 테레비를 끄고 잠을 자야 되는데 동해물과 백두산이 하고 네 시 다섯 시까지 보다가 보면 그때 또 샤워하고 교회 가야 되는데 잠깐 자고 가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열두 시 한 시가 돼버려. 주일날 빠질 때가 한두 번이야.
주여,
이야, 평신도 신앙만도 못하고 이렇게 되니 이제 아프기를 시작합니다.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프고 고정관념, 내가 목사라고 하는 이 고정관념 이것 때문에 나는 병들고 주님이 지금 오시게 되면 들림받지 못하는 단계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너는 저 병점에 있는 어느 교회 합동측 교회 거기를 가가지고 성령께서 역사를 하셨는데 그 목사님이 설교를 무슨 설교를 하시면 야곱은 더 나은 발전으로 신앙이 더 갔다 라고 했는데 김기대는 더 나은 것이 아니라 완전히 폭삭. 와, 성령께서 역사를 하신대. 오, 하나님 용서하소서. 얼마나 회개하고 은혜를 받고 난 다음에 전철을 타고 오는데 전철 안에서 찬송가 소리가 들린 거야요. 아, 이건 공인, 공인 전철인데 예수 안 믿는 사람인데 이 방송 왜 찬송가가 나와요? 라고 주여 어찌 그럽니까? 라고 보니까 여기서 방송이 나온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 내 머리에서 찬양이 들리기를 시작합니다.
주여, 아멘.
야, 지금도 잠을 자면서도 찬양하고 지금도 걸어가면서 찬양하고 이렇게 이제 생명이 살다가 보니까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 하나님 교회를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멘.
오월 삼일날 개척 예배를 또 드린 거예요.
아멘.
제가 인천입니다. 인천에서 목사님이 야, 이 미친놈아, 아, 이 녀석아, 네가 지금 이제 목회를 할 때는 좋은 거 주실 때는 못하고 이제 또 다시 시작한다고 봐라, 마무리를 해야 된다.
주님이 지금 역사를 하신대. 나를 능력해 하계신 성령님이 역사를 하시는데 지금 제가 팔십이지만 사십 대 전성기 시대에 지금 역사가 지금 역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신 분 하나님의 은총을 배로 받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이 장 십구 절에 여러 은사가 다양하지만 병 고치는 은사, 어떤 이는 능력 행함의 은사, 각각 다르게 자기에게 주시는 이 은사를 통해서 능력이, 능력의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육 장 칠 절에 그것을 내게 내 입에 대며 가로되 보라 이것이 내 입에 닿았으니 네 죄악이 제하여 졌을 것이라. 내 죄를 사하여질 것이라. 네 죄는 이 죄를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라. 능력받은 자 안에서는 이런 우리들에게 다양한 권세를 주셨습니다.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시고 기사와 이적이 일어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행전 오순절의 역사, 이 역사가 다시 우리 한국에 한번 역사를 하셔야 됩니다. 이미 불이 지금 꺼졌어. 지금 팔십팔 년도에 지금 성령의 불이 역사를 하셨다가 지금 시들어져 버렸어요. 딱 끝까지 이래서 복음이 증거되면 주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이스라엘에서 유럽으로, 유럽에서 아메리카로, 아메리카에서 지금 우리 조선으로, 조선에서 지금 이제 중국으로, 중국이 지금 불을 타고 있습니다. 중국 가서 교회를 내가 지금 다섯 개를 세워놨어. 지금 내가 세운 것이 아니라 심부름을 해서 어떤 분이 환갑잔치를 안 하고 아들한테, 아들아 환갑잔치를 하지 말고 그 돈 날 줘.
아멘.
어, 어머니 못 하시고. 아니 묻지 마라. 삼백만 원을 어머니한테 줬는데 이 돈을 목사님 중국에 가서 교회를 세우신다니까 딱 제 손을 놔주셨어요.
아멘.
교회를 지금 다섯 개나 세워놨어. 지금 중국에 지금 불이 타는데 이 중국에서 딱 끝까지 이스라엘까지 가게, 로마까지 가게 되면은 주님이 딱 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면 주님이 곧 오십니다.
그래서 내가 찬양 제일 기쁘게 부른 하나님의 나팔소리. 다시 한번 우리 한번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 얻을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때 나팔 불 때 김기태야, 나팔 불 때 유영기야, 나팔 불 때 김성수야, 부를 때에 잔치 참여. 본인의 이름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 구원 얻을 성도들을 모으 본인의 이름 나팔 불 때 김기태야, 나팔 불 때 김성수야, 나팔 불 때 유영기야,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본인의 이름을 부른 자들 안에서 주님께서 들림받고 새하늘과 새 땅에 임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순절에 다락방의 성령의 역사가 다시 한번 재현될 수 있도록 이 한국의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잘 먹고 잘 사는 나라로 이렇게 되다가 보니까 죄를 많이 짓고 성령의 불이 제단에 다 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불이 부활리 교회로부터 하나님 불이 던져지게 하여 주시고 참여하는 사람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마다 불이 붙어서 간디마다 성령의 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